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육기 최태호라고 합니다.
저는 일팔기 최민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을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는 이미 들은 메시지를 굳게 붙잡아 떠내려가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지난날에 천사들을 통해 전한 메시지가 유효해서 아무도 그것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 하물며 최근에 우리가 받은 이토록 장엄한 구원의 메시지를 어떻게 소홀히 할 수 있겠습니까? 이 구원의 메시지는 가장 먼저 주님이 직접 전해주셨고 그 다음은 주님께 들은 이들이 우리에게 정확히 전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성령을 통해 여러 은사, 곧 모든 표적과 기적을 자기 뜻에 따라 주심으로 이 구원의 메시지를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이 구원의 일을 천사들의 손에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들을 걱정하시며 그들의 길을 거듭 살피십니까? 그들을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시고 에덴의 새벽빛으로 빛나게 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손수 지으신 온 세상을 그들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사람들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는 아직도 만물이 사람의 관할 아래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어져서 죽음을 경험하시고 천사보다 더 높은 곳에 앉으셔서 에덴의 새벽빛으로 빛나는 영광의 관을 쓰신 예수입니다. 그 죽음을 통해 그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대신하는 죽음을 온전히 겪으셨습니다.
만물을 처음 움직이게 하셨고 지금도 그 만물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께서 구원의 개척자이신 예수를 고난을 통해 완전케 하시고 그로써 자신의 일을 완성하시며 모든 사람을 영광으로 이끄시는 것은 너무도 그분다운 일입니다. 구원하는 분과 구원받는 이들이 같은 근원에서 나왔으므로 이제 예수께서는 조금도 주저함 없이 그들을 가족으로 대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나의 소중한 친구인 형제 자매들에게 알리고 함께 당신을 경배하고 찬양하겠습니다. 다음 말씀도 자신을 그들과 한 가족으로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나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갑니다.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과 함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자녀들이 살과 피로 된 존재이니 그들을 구하기 위해 구주께서 살과 피를 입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분은 죽음을 껴안고 자기 안에 받아들이셔서 죽음을 지배하는 마귀를 멸하시고 죽도록 죽음을 무서워하며 평생을 위축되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풀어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이 모든 고난을 겪으신 것은 천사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은 사람들, 곧 아브라함의 자손을 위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모든 면에서 인간의 삶에 들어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의 죄를 없애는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실 때 이미 모든 고난과 시험을 몸소 겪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도움이 필요한 곳에 도움을 베푸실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묵상을 해보고 한번 나눠볼까요?
저는 일단 하물며 최근에 우리가 받은 이토록 장엄한 구원의 메시지를 어떻게 소홀히 할 수 있겠습니까? 구원의 메시지에 대해서 어떠신가요?
음,
소홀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 열심을 품고 계신 것 같아요?
열심을 품고 있다라 그렇게 <laughs> 생각은 하는데 저기 노력하려고 노력하죠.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래 내가 너무 주님의 구원에 대해서 소홀하지 않았나 최근에 어떤 느낌이냐면 저는 약간 하나님과 연애를 한다고 생각할 그런 비유를 많이 하는데 제가 하나님을 뜨겁게 만난 게 십칠 년도 고삼 때 고삼 때 만나고 짝사랑도 좀 하고 여, 아니 근데 예수님은 옆에서 봐도 되는데 근데 나는 괜히 이렇게 옆에서 아 예수님 어떠신 분인가 이렇게 하다가 십팔 년도에 이제 뭐 선교 가고 하면서 뜨겁게 썸을 탔죠.
네. 음, 네. 십칠 년도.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죠. 예, 예. 네. 네. 음,
<laughs> 어, 그치.
어, 십팔 년도부터. 네.
십팔 년도에 썸 타고, 이제 십구 년도에 이제 계속 이제 그런 기류로 가다가 열정, 그 뜨거운 사랑 그런 느낌으로 있다가 작년에 또 입시를 하면서 안정적인 사랑이 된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옛날에는 내가 을, 어쩔 땐 내가 갑 이런 관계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확신을 가진 거죠.
어, 음. 어. 아, 관계.
근데 이제 단점은 뭐냐, 내가 잊을 때가 있는 거야. 이제는 아, 하나님은 날 떠나지 않으시니까 괜찮아 이런 느낌.
음. 아.
구원에 대한 이 감사함이 사라지고 소홀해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진짜 연인 관계와 비슷하네요. 약간 일 년이 지나면 처음에는 뜨겁게 사랑을 하다가 이제 살짝 서로 간에 이 정도는 이해해 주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비슷하죠. 맞아 맞아. 어. 맞아 이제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요.
연애해본 지 한 십이 년 정도.
아, 네, 다른 얘기 합시다.
네, 네, 예. <laughs> 다른 얘기로 넘어가죠. 네.
그래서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장 오 절에서 구 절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어져서 죽음을 경험하시고 천사보다 높은 곳에 앉으셔서 에덴의 새벽빛으로 빛나는 영광의 관을 쓰신 예수입니다. 이 죽음을 통해 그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대신하는 죽음을 온전히 겪으셨습니다. 이 부분이 제가 되게 은혜가 됐거든요.
음.
그 이유인즉 보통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사실은 교회를 다니며 전해지는 제일 기초적인 메시지예요.
음. 뭘? 알죠, 그쵸. 맞죠. 어.
근데 그것을 온전히 내 자신의 일로 받아들이냐 아니면 다른 누군가를 위해 죽으셨나 약간 여기에 대해서는 받아들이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원래.
음. 애매한. 맞아. 뭐 내, 뭔가 내일인 것 같으면서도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
네, 네, 그죠, 그죠. 네,
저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개척자이신 예수를 고난을 통해 완전케 하시고, 이거를 보면서 아 진짜 우리 하나님 인격적인 분이시다.
네. 음. 어,
예수님은 신이잖아요.
네.
고난을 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고난을 통해 완전케 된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느끼는 게 이 고난이 없으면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지 못하겠구나.
음. 아, 고난이 선물이다. 약간 이런 비슷한 맥락인가요?
어, 그쵸. 어떤 사람이 그런 부분이 좀 안 좋아 보여 라고 얘기하면 솔직히 기분 좋은 사람 없잖아요.
어,
근데 이제 그 아픔으로 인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이 너무 희열이 느껴지는 거예요.
어,
아, 제가 지금 진짜 마음이 아파요. 왜냐면 제 모습에 대해 그런 지적을 해주셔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저는 이게 좋아요.
어,
이상하죠? <laughs> 근데 이게 고난이 오면 내가 그 일을 통하여서 내 뜻이 꺾이고 이제 하나님 뜻이 세워지는구나, 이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음. 아.
아, 예수님께서도 그런 과정을 겪으셨고 우리도 똑같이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완전하게 된다.
네. 네.
근데 그로써 자신의 일을 완성하시며 모든 사람을 영광으로 이끄시는 것은 너무도 그분다운 일입니다.
어.
이 고난을 통해 우리가 완전케 되는, 그리고 그 완전케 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게 하나님다운 일이라는 거예요.
네.
고난을 통해 우리의 뜻을 꺾고 하나님 뜻이 세워지면 그게 이제 진짜 하나님다운 일이다.
네. 음, 우리를 연단하시는 그런 느낌이 그렇게 느끼기가 되게 쉽지 않은데 역시 민희자매.
아, 그쵸, 맞죠. 아니, 아니 <laughs> 성령님.
네, 네, 다 성령님께서 일하셨으니.
성령님이 주신 건, 어. 자, 그래서 <laughs> 네.
네, 저도 이어서 말을 하면요. 구원하는 분과 구원받는 일이 같은 근원에서 나왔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는 조금도 주저없이 그들을 가족으로 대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나의 소중한 친구인 형제 자매들에게 알리고 함께 당신을 경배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항상 시험을 받는 부분 중 하나는 친구 두 명이서 길을 갈 때 한 친구가 괜찮아, 나하고 좀만 더 같이 가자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으면 거절하지 말고 그보다 더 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현실에서 참으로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더 가라. 어. 응.
뭔가 나는 지금 힘들어서 여기까지만 가고 싶은데 내 주변의 친구는 내가 좀 데려다 달라고 말을 해요.
나 데려다 줘. 이런 거요.
예. 그러면 항상 하, 정말 가기 싫은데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서도 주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가자 이렇게 해서 그래도 가긴 가는데 문제는 마음이 되게 힘들어요.
그치. 아,
그냥 우리 근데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구원받는 이인 우리들 형제 자매라 하기에도 부끄럽지 않게 여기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너무 크게 와닿더라고요.
나의 소중한 친구.
네, 그치요. 하시는 게
예수님 친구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 좋은 마음으로 저를 데려다 주시는 거.
그걸 조금 생각을
에. 저는 아, 나는 이 장을 꼭 해야겠다 했던 말씀이 여기 뒤에 나오는 자녀들이 살과 피로 된 존재이니 그들을 구하기 위해 구주께서 살과 피를 입고 죽으신 것입니다.
네. 음. 어.
죽음을 지배하는 마귀를 멸하시고 죽도록 죽음을 무서워하며 평생을 위축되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풀어주셨습니다.
네. 음.
저는 사실 전 어렸을 때부터 죽음이 되게 무서웠어요. 역사를 좋아했거든요. 근데 약간 역사를 배우면 어, 저 사람들 다 죽었는데 그 사람들 위에 광화문 가면 빌딩 세워져 있고 어디 가면 뭐 아파트 세워져 있고, 근데 나도 이제 죽고 땅에 묻으면 내 위에 이제 빌딩이 세워지고 아파트 세워지고 사람들이 그 위로 걸어다니고 이런 생각을 어린 나이에 한 거예요.
어. 네. 어, 그쵸. 네. 네. 음. 그, 어.
그 생각 할 때마다 가슴이 턱턱 막히고 진짜 엄청 많이 울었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이런 두려움을 안고 살다가 기도회를 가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아니, 예수님 왜 죽으셨을까?
네. 아.
근데 왜 또 부활하셨을까? 그날 기도를 막 하는데 갑자기 성령님께서 너가 죽음을 무서워하잖아. 근데 나는 그 죽음을 이겼어.
아멘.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음을 경험하시고 부활하셨구나.
네.
그게 믿어지더라고요.
음.
근데 사람이 태어나면 정말 수많은 선택을 해요. 오늘 점심 뭐 드셨다?
오늘 햄버거 먹었죠?
저는 곱창을 먹었거든요.
네.
이런 선택, 뭐 음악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선택, 내가 결혼을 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이런 선택.
어, 네. 어, 음,
근데 사람이 팔십억 명이 있는데 우리 팔십억 명이 절대 피할 수도 없고 선택할 수 없는 것이 딱 두 가지, 태어나는 것과 죽음.
음, 음. 태어난 거. 아, 네.
예수님께서 왜 죽으셔야 했을까? 우리 모두는 다 죽기 때문인 거죠.
네.
예수님도 그거를 피하려 하지 않으셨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음, 네. 미니자매에 있어서 인생 말씀 그런 느낌도 드네요.
어, 거의 그 정도로 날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신 그런 말씀이었죠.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삼 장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예. 네. 네. 또 이렇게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양한 의견들 댓글 달아주시면 우리도 같이 소통하는 그런 청년부가 될 수 있겠죠?
네. 돼야죠.
네네네. 그러면 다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